안녕하십니까. 알파세대의 미래와 교육 제십팔 편에서는 알파세대의 미래 일자리를 인공지능의 관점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의 인공지능 드라마 휴먼스 내용을 소개하면서 미래 일자리 환경과 교육적 시사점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드라마 휴먼스를 아시는지요? 이천십오 년 영국에서 방영된 드라마입니다. 인공지능 로봇 수억 개가 활동하는 미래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에 기초하여 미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인기를 끌며 현재 시리즈 삼 편까지 방영되었습니다. 휴먼스가 주목을 끄는 것은 알파 세대가 살아갈 이십 년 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알파 세대의 미래 일자리와 관련하여 세 가지 장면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인공지능 로봇의 세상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인공지능 로봇 수억 개가 활동하는 모습입니다. 공장에서 일하는 인공지능 로봇, 농장에서 일하는 인공지능 로봇, 청소부로 일하는 로봇, 가정부로 일하는 로봇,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는 로봇, 경찰관으로 일하는 로봇 등 다양한 직업 분야에서 일하는 인공지능 로봇이 등장합니다. 사람보다 월등한 능력을 갖고 활약하는 모습들이 그려집니다. 알파 세대는 미래에 이런 인공지능 로봇들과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두 번째 장면은 일자리를 잃은 실업자들이 항의하는 시위 모습입니다. 인공지능 로봇에 의해 일자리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정부 청사 앞에서 모여 일자리를 돌려달라고 시위를 하는 것입니다. 기술이 발달하면 사람의 일자리를 빼앗아가는 것이 제일 차 산업혁명 시대 이후부터 지금까지 있어 왔습니다. 일 차 산업혁명 시대에 기계가 일자리를 빼앗아가니 실직한 사람들이 화가 나서 도끼를 들고 와서 기계를 때려 부수었습니다. 이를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합니다. 현재도 우리나라 공장에 가면 수많은 로봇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자동화가 되고 로봇이 도입되면 사람의 일자리는 줄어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미래 수많은 인공지능 로봇이 보급되면 알파 세대의 일자리가 위협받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세 번째 장면은 한 대학생의 하소연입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한 가정에 유아, 중학생, 대학생 등 세 명의 자녀가 있는데 대학생 딸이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따져 물으니 내가 공부해도 인공지능 때문에 원하는 일자리를 얻기 힘든데 왜 열심히 공부해야 하냐고 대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차피 월등한 성능을 가진 인공지능 로봇을 이길 수 없으니까 좋은 직업을 갖기 어렵게 되고 따라서 공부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매우 안타까운 장면이지만 아마도 미래에 수많은 알파 세대들이 이와 유사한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드라마 휴먼스는 알파 세대의 미래 일자리 모습을 상상해보는데 중요한 시사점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매우 빨리 발달하는 상황을 고려할 때 위 세 가지 장면은 미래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판단됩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미래의 일자리 환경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첫째, 인공지능 로봇이 좋은 일자리를 빼앗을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를 고려할 때 인공지능은 조만간 많은 분야에서 인간을 능가하게 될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인공지능을 따라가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어떤 일자리부터 탐을 낼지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일자리 변화가 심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기술의 변화, 생활세계의 변화가 일자리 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일자리를 갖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알파 세대는 하나의 평생 직업보다는 여러 일자리를 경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셋째, 좋은 직업의 개념이 바뀔 것이라는 점입니다. 현재 의사, 변호사, 교사 등 전문직이 좋은 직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전문직 일자리는 인공지능에게 상당량 뺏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공지능이 사람 전문가보다 능력이 뛰어나게 될 것이고 인공지능은 전문직과 같이 돈 많이 버는 곳부터 개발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 쉽게 하지 못하면서 미래의 가치를 인정받는 직업은 무엇일까요? 미래에 인정받는 새로운 좋은 일자리에 대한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미래 직업세계의 변화에 잘못 대응하면 좋은 직업을 갖기가 어렵고 실업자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알파 세대가 미래에 실업자가 되지 않도록 지금부터 잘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 휴먼스에 나오는 세 가지 장면은 알파 세대의 미래 진로 지도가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미래에 좋은 대학을 졸업하고 좋은 일자리를 갖고 쉽지 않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네 가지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직업 세계와 미래의 사회 변화에 대해서 잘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미래 기술의 변화와 직업 세계의 변화를 잘 살펴서 대처해 나가는 것이 앞으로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의 발달에 주목해야 합니다. 알파 세대의 미래 진정한 경쟁자는 사람이 아니라 인공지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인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인 미래보다는 이십 년, 삼십 년 후를 내다보며 역량을 키워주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가 불투명하기 때문에 목표에 집착하기보다는 현재의 알파 세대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파 세대가 갖고 있는 소질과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것으로부터 알파 세대가 각자의 고유한 가치를 창출할 수 있게 돕는다면 충분히 좋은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요약하면 미래 인공지능은 알파 세대에게 큰 위협으로 다가올 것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잘 준비하면 대응해 나갈 수 있습니다. 알파 세대의 소질과 재능을 잘 살-, 발휘하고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역량을 잘 키워주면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방송부터는 미래 직업, 직업세계의 변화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다음 방송에서는 오프라인 직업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